아, 가다 보니까 좌측으로 등로가 하나 있거든요. 희미하게. 이게 시랑산 정상 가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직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아닌 것 같아. 아, 풍경은 좋습니다. 지금 시랑산 정상을 향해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 경치 좋습니다. 전에 저 시랑대 저기 못 들어가게 해놨던데 지금도 그러는가? 아, 보기 좋다. 아, 여러분들은 지금 동해안 해파랑길을 보고 계십니다. 어라, 군사지역이다 보니까 철망 있네요. 해파랑길을 막아놓으면 어떡하노. 그래도, 그래도 옆으로 통과했죠. 공간이 조금 있네요. 그래도 사람들 다니라고. 역시나 시랑대도 막아놨겠죠. 에, 이거 올 때마다 이렇게 막혀놨다. 막혀놨어. 에, 뭐 그래. 자, 용궁사의 담벼락길입니다.
이전에 구조물 없었는데 산 위로 올라갔는데 이렇게 개방시켜버렸네. 개방시켜버렸어. 저기 전에 막혔거든요.
갈맷길 인증대 해동명공사 일, 이 중간. 현재 삼 킬로미터를 이동하였으며 한 시간 십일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아까 길동무 그분한테 엮인 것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 시킨 대로 한번 가봅니다. 주차장을 가로질러라 그랬거든요. 해안 갈매길이 양방향이라 이 길을 말하는가 봐. 해안 둘레길, 송정해수욕장 공수어촌마을 해안 둘레길이라고 해놨습니다. 아, 또 목이 달라붙을 텐데. 아, 지금 땀을 많이 흘렸거든요. 아까 온 해파랑길에는 산으로 오를 만한 길이 없었어요. 그래 있긴 한데 사실 위험하답니다. 그래서 이 길을 가르치던데, 자, 믿고 따라가겠습니다. 말도 안 될라 그래. 어금니를 발치 안 하니까 혓바닥도 자꾸 물리고 말도 세고 뭐 이래. 에이.
맞닥뜨리는 게 통제구역이네. 일단 오르막길로 향해봅니다. 어라, 내려가는 길인데? 응? 이건 또 여긴가, 이가? 이 산이 낮다고 해서, 응? 쉬운 게 아니라니까요. 이게 어렵잖아요. 응? 아닌데, 자꾸 내려가는데. 에이, 엮인 것 같아. 내려간다, 이거. 이래가면 도로 노는데. 에이, 엮였다. 뭐, 그래. 아무리 봐도 이 길은 아닙니다. 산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자꾸 내려가잖아. 에이, 안 해도 될 고생을 하고 있다. 진짜 들머리가 어디야? 아, 참나. 여기 철문인데 이 좌측으로 가야 되네. 이 희미한 등로가 있네. 에이, 조금만 더 신중할걸. 그래, 산으로 올라가야지. 사람이 안 다니긴 하네. 안 다니기는 해. 사람이 다니는 흔적이 없어. 길은 맞는 것 같는데. 길은 맞는 것 같아요. 어? 다니는 흔적이 없어서 그렇지. 길은 맞아. 저 리본에 달리잖아. 힘든 겁니다. 사람이 안 다니니까 막 거미줄이며 풀이며. 자, 여기 또 리본을 발견했습니다. 와, 온데 거미줄이라서 시랑산 정상은 처음 행하고 있습니다. 산은 팔십 미터인가요? 그렇게밖에 안 되는데 거미줄을 좀 힘들긴 한데요. 앉아서 쉴라 그래도 그놈의 목이 바람에 앉지를 못하겠어. 영상을 찍는데도 손등을 물어. 여기도 오래된 리본이 있네요. 요 최근래에 단 한 사람의 발자국도 없습니다. 아, 무명산이 이렇게 어려워. 아, 금이 정상이 얼추 다 돼가지 싶은데, 이거는 산 취급 안 하는가 봐. 램블러도 작동 안 하네. 여기가 정점인 듯 싶은데, 저 항상 분명히 준이님의 표식이 있을 텐데, 준이님이 안 간 산이 있나? 다 같이. 그러면 그렇죠. 자, 준이님의 시랑산 팔십일 점 팔 미터. 아, 시랑산 팔십일 점 팔 미터 도착했습니다. 자, 뭐 view는 없습니다.